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스타트업TV입니다. 2021년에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 모집 공고가 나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 사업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사업이고 신청만 하면은 거의 선착순으로 지원되는 사업이라서 오늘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제 영상을 같이 함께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수요 공급이 있고 이 사업이 공급 기업이 있습니다. 뭐냐면 보통 비대면 바우처 서비스 바우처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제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대면 서비스를 못 하다 보니까 비대면 서비스를 많이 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지만 저도 보통 강의를 많이 하는데 요즘에 영상 강의나 영상 멘토링 요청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어쨌거나 비대면으로 뭔가 영상회의를 한다든지 아니면 비대면 소프트웨어나 이런 걸 이용한 뭔가 서비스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를 정부에서 장려를 하고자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라는 걸 만들어서 실제로 하고 있죠. 그래서 비대면 서비스를 하고 있는 기업을, 그래서 뭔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을 공급 기업이라고 하고 서비스를 이용할 기업을 수요 기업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서비스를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수요 기업들에게 한 400만 원까지 혜택을 지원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10%인 40만 원은 기업이 부담을 하고 요 400만 원은 정부에서 부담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수요 기업 입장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그 비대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공급 기업은 어떻게 보면은 판로를 개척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 공급 기업이 또 들어왔고, 또 수요 기업도 생각보다 많이 그 작년에 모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작년에 못 받으신 분들이 올해 또 이 사업을 통해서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보시면 사업 목적, 화상회의, 재택근무 등을 통해서 뭔가 중소기업도 디지털화된 서비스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나온 거죠. 그래서 6만 개사, 이건 스타트업이 아니라 모집기업이 중소기업입니다. 전체 중소기업 중에서 6만 개 회사를 예산 소진 시까지 모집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소기업이면 다 지원이 받을 수 있고, 비대면 서비스 여기 관련된 사이트가 있습니다. K 비대면 바우처 플랫폼이란 이 사이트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 보시고 괜찮으면 10%만 부담하고 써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회사도 작년에 참 잘 써가지고 한 360만 원어치 정도 비용을 36만 원만 내고 이용을 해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회사들도 뭔가 도움이 되시면 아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꼭 이거는 중소기업의 선착순이니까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야냐라고 보면은 어쨌거나 서비스 이용 금액이 90%라고 써 있네요. 아이고, 기업당 최대 360이라고 써 있는데 제가 아까 400에 40만 원 써 있었는데 아마 360만 원, 360만 원 이렇게 되어 있죠. 이용 금액이, <laughs> 죄송해요. 제가 말이 꼬였네요. 보면은 우리가 360만 원 이게 이제 공급가액 기준일 거예요. 그래서 공급가액은 360만 원이고 여러분이 40만 원은 부담을 하시는 거고, 나중에 이거를 하게 되면 부가가치세가 있잖아요. 네, 부가가치세가 또 이제 40만 원 이렇게 붙을 겁니다. 부가가치세 나중에 환급받으니까 제외하고 실제로 40만 원을 부담해라, 그런 의미로 보실 수가 있겠죠. 서비스, 저는 그냥 합산하다 보니까 그냥 같이 말씀드렸는데 죄송합니다. 서비스 제공 분야 보시면 화상회의, 그래서 온라인 화상회의 서비스, 재택근무, 그래서 재택근무, 그리고 온라인 협업, 그래서 뭐 온라인으로 출석하고 뭐 메일도 보내고 서로 간에 이렇게 직원들끼리 서류 같은 것도 공유하고 그런 재택근무나 협업 툴, 네트워크나 보안 솔루션, 에듀테크, 돌봄 서비스, 뭐 비대면 컨설팅, 뭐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화상, 재택, 네트워크, 뭐 비대면 제도, 컨설팅, 뭐 교육, 돌봄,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좀 이따 한번 같이 보시기로 해요. 근데 에듀테크나 돌봄 서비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뭐 그냥 뭐 온라인 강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비대면 기업에서 도입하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쨌거나 화상회의, 재택근무, 네트워크 뭐 이런 것들이 크죠. 어쨌거나 이 분야에 속한 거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거, 10%만 부담하고 쓸 수 있다는 거, 그게 제일 큰 장점일 것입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이면 다 지원을 할 수가 있는데 2020년에 지원받은 기업은 21년에 재신청이 불가하다. 일부라도 받아도 재신청이 불가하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 받으신 분들은 그냥 금년에는 지원을 못하고 작년에 못 받으신 분들만 지원하겠다. 다만 장애인이나 여성기업은 20년에 받았어도 한 번 더 받는다. 그래서 장애인하고 여성기업은 한 번의 기회를 더 줍니다. 그리고 대표자가 여러 개 사업체를 갖고 있어도 한 개 기업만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 제외 대상은 채무불이행인자, 연체, 체납, 이거는 항상 똑같죠. 언제 어디서나. 네. 그리고 뭐 유흥 관련된 그런 경우도 지원이 안 되고, 대부분의 기업들은 지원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 사이트는 요 K-바우처 요 홈페이지에 가서 발급 신청을 먼저 하고, 그리고 카드를 받으셔야 돼요. 카드를 받아가지고 나중에 그 카드를 가지고 이제 카드 번호 같은 걸 이렇게 사이트에 입력을 해서 여러분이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조금 빨리 나오고 법인 사업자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 그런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수요 기업을 여기 한 가지가 있죠. 여러분이 만약에 이 사업을 썼을 때 60일 이내에 그래도 한 번 이상은 선택하고 결제해라. 그리고 두 달 동안 선정됐는데 한 번도 안 쓰면 취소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청을 하게 되면 바로 결제가 되는 게 아니라 공급 기업을 해준, 서비스를 공급하는 기업이 확인해서 문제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바우처 비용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 옥션이나 뭐 이런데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듯이 결제 누르면 바로 되는 게 아니라 결제되기 전에 한번 공급기업에서 확인을 하고 승인을 하고 결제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약간 까다롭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10%만 부담하시면 되니까 좀 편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신청 기간은 예산 소진시니까 가능하면 좀 빠르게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여기 밑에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 국세지방세 완납증명서, 법인 등기부 등본, 4대 보험 가입자 명부 정도가 되겠고, 요 세 가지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웬만해서 여러분이 문제가 없고 예산이 남아있으면 무조건 선착순으로 된다. 그런 사업, 선착순 사업이니까 이런 예산 소진 시는 선착순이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이트를 한번 보시고 문제가 없으시면 여러분들 입장에서 한번 적극적인 도입을 한번 좀 검토해 보시는 거를 조금 여러분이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잘못 사용하거나 뭐 리베이트를 요구한다든지 그런 문제 하면은 문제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가 있는 거고요. 전체적인 사이트를 한번 볼게요. 사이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K 비대면 바우처 서비스 플랫폼이라고 써 있고, 사업 공고, 뭐 공급기업, 수요기업에서 이제 사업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요기업이니까 한번 볼게요. 나는 화상회의를 도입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 화상회의를 보면 이렇게 화상회의 솔루션들이 다양하게가 있고, 뭐 평점순도 있고, 좀 저렴한 거 찾겠다 그러면 낮은 가격순, 뭐 이런 식으로 저렴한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그죠? 대기업 것도 있고 작은 기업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택근무 해가지고 뭐 보안, 클라우드 뭐 이런 서비스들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고, 생각보다 서비스가 좀 다양한 것도 있으니까 꼼꼼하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 그리고 이제 에듀테크. 에듀테크가 저는 이제 온라인 강의를 하는 솔루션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냥 교육, 공부해라. 그래서 이제 공부하는 그런 컨텐츠들이 조금 더 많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육아 돌봄 관련된 뭐 내용들, 그리고 뭐 이제 컨설팅, 노동이나 인사, 뭐 법률 이런 쪽에 컨설팅 쿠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이트에서 여러분이 천천히 한번 내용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다고 하시면 이 서비스를 이용하셔서 비용도 절감을 하시고 좋은 서비스를 잘 이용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2021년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 수요기업의 모집에 대한 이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10% 정도 비용이 들지만 여러분 회사에 유용하다는 게 있다고 생각되시면 하시면 되겠고, 일단 이 지원 사업의 신청할 여부를 결정하실 때는 홈페이지를 가셔서 내가 구매할 만한 서비스가 있는지 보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선착순 사업이니까 빨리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